그게 다야? 궁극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꼭 내가 해야 돼.
아, 왼쪽 오른쪽.
네 위치는
아, 야, mid 많다. 야, 애들 mid를 많이 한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얘 mid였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.
Mid.
이동 준비 완료.
Nice.
그게 다야? 궁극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꼭 내가 해야 돼.
<laughs> B main 사운드. B main.
잘 있으라.
아니 챔버가 존나 잘한다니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세 명 처치.
아, 씨발 미안. 아, 눈 깜빡할 때 나오냐.
Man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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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.
너무 쉽지.
비비비비비비비.
아, 그냥 잡을 걸.
잘 가.
저리 비켜! 스파이크가 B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듀.
연주 연주. 한 대, 한 대나 두 대.
이동 준비 완료.
Nice!
너무 느리잖아. 안녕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이동 준비 완료. 함정 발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let's go.
어, 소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.
겨우 이 정도야?
오늘 또 이겨줘.
아, 포탑이 파괴됐어. 연막 투하. Auf Wiedersehen. 스파이크 설치. 경계복 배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
어. 백사이 놀래라.
우리 운반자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가.
오야.
하나 더.
있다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아, 어, 킬조이 좋은. 아, 쏘리.
한 명은 보냈고 곧 회수 중.
생각까지 있잖아.
롱이 있는 거 아니야?
동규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연막.
템 처치.
갈게 아니야.
범위술탄 설치.
해본 연막.
포탑이 파괴됐어.
롱 건져.
적군이
어, 떨어졌다. 나이스.
아, 딱 보기 전에 왔나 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역 확보.
드론 쓸게, 드론 쓸게.
알아볼까?
메인설이긴 한데. 리콘 기다려. 삼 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롱 왼쪽. 피 빨았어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와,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?
어? 돼.
되게
돼.
아비.
안 돼?
일단 일단 해봐. 일단 해봐.
어, 되나?
아, 까비.
조졌네 이거.
네 상대는 나다.
독장막 약화.
가버려 가버려 가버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눈을 가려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장막 작동.
스파이크 설치.
묻어버렸군. 저기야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팠겠어.
넣어서 할게. 혹시 많아요?
함정이 파괴됐어.
우리 하나.
아듀.
문 열린다. 시간은 거 조심. 아, 이거 갈 것 같은데?
스파이크가